감성은 중요시 하니까.
누가요?
어? 너.
제가요?
어.
감성하고 거의 멀어요. 생존, 우리는 생존.
아, 여기 꽂아놔 켜놔, 이렇게. 야, 기름 비우고 엔드라스티 하나 되는데. 어우, 시원하다, 야. 아. 안 쓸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머리 아파.
알았어. 아빠 안 아픈데. 우성아, 빨리 와. <laughs> 우진아, 아빠랑 같이 쓰자. 어? 어?
귀여운데, 우진이, 쓰면.
보라색.
어, 우진이 그러네? 그래, 이뻐. 우진이 수면 이쁘단 말이야. 야.
보라색.
보라색. 아빠도 썼지? 응. 오!
무섭다. 미끄러지면 딱 미끄러질 것 같아. 아, 나 무서워. 나 안 갈래.
아, 괜찮아. 친구야. 야, 일로 와봐, 우성아, 일로 와봐. 우성아, 일로 와봐.
아! 우와! 달팽이 봐, 엄청 커!
민달팽이.
응, 달팽이 봐봐.
아니, 뭐야.
맞지? 맞지 마라.
좋아?
아니.
어, 무서워. 번개 칠라 했는데, 아이, 무서워.
아니야.
모자 써야지 안 무서운 건데.
여기는 뭐가 좋은 자리고 뭐 그런 게 없네.
다 똑같아.
다 똑같네.
해가 일로에서 일로 뜨니까, 이렇게 뜨니까, 여기가 제일 낫는데, 이런 데가.
이쪽 라인.
그늘 있는 데가.
이러는 거 아니야?
아, 물 많이 나오고, 뭐.
시원하다.
우성 일로 와.
시원하다. 아빠 시원해. 내가 할 거야.
이거 뿌려.
아, 나갔지 않아?
안 따가운데?
머리에 쓰는 거는 세트로 구입하셨네.
네, 맞아요.
여기 들어가시면 파란 단추 누르시면 체온이 재집니다.
네. 아이고, 여기요?
예.
네.
내려주네.
이제 일로 와.
선생님 하나도 없어.
손대. 아, 이제 사과나무야? 아. 네, 그러니까. 쟤는 누구 아들이야? 누구네 집 아들이야, 쟤는?
또 누구 아들이요?
엄마 이제 안 해줄까?
아우, 더워.
됐다.
땅까, 땅까?
우진아, 아우, 더워.
됐어?
응. 한번 넘어질 것 같아.
안 넘어져? 안 미끄러워?
야다 와보자도.
설명해봐. 우중아 설명해봐. 어디가 어디야?
어. 우리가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아니, 여기.
우리 여기 있는 거야?
아니, 여기?
어. 그래, 그쯤에 있나?
자, 여기, 아니.
아니? 어.
잔디마당.
아, 맞아. 형 위치에 있는 거 맞지?
아, 또 형이라고 대본하네.
어.
잔디마당 아니야!
이거 알아요?
맞아, 맞아.
아니요.
이거 몰라요? 이렇게 해서 우산 만드는 거 몰라요? 이렇게 해갖고.
우와.
엄마가 만들어줬잖아, 우진아. 아, 우진이 엄청 잘해.
우리 달리기 선수야?
잘 있어.
들어가지. 우진이 어쩌나, 우진.
뛰어오겠지.
맞아.
날쌘돌이. 멈춰, 멈춰!
깜짝이.
야, 잘 걸어.
가자, 가자, 일로와.
가자, 잘했어.
너만 똥개 훈련한 거야, 지금.
뚱땡이네. 엄청 빨라, 우진이. 와, 아까 빨라, 우진이.
이거 저 검은 나비야, 검은 나비.
어?
어디?
어디?
검은 나비. 저거 건전돼.
어.
아니야, 검은 물잠자리.
아니야!
어?
검은 거는 맞네.
그래, 물잠자리야, 물잠자리. 그, 숯 냄새가 나지 않았어? 숯. 맞지?
흙냄새나.
응.
흙냄새나.
그치?
응.
술 냄새?
어! 저 거미, 거미, 거미!
술 냄새, 술. 어.
오, 거미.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이야? 어, 맞아.
왜?
응. 대벌레인가 뭐지, 이게?
어, 어디 봐봐.
애벌레.
뭐야?
저 혼자 이렇게 있어. 공기 뜨잖아, 봐봐.
아,
이게 봐봐.
아, 사장님.
타고 올라간다. 타고 올라갔지?
응. 거미줄 타고 올라가는 거지.
근데 여기 진짜 나비랑 곤충이 되게 많다.
신기하다, 그지?
신기해.
날고 있는데?
어, 떨어졌다.
날고 있다.
아, 나 알고 있다.
거미줄에 걸렸나 비네, 벌레가, 그죠?
그러니까? 어, 근데 거미 타고 뒤가 또 올라가. 올라가 보자, 나 봐, 공기가 올라가는
가자, 가자. 가자, 이제. 나는 올라갈 수 있어. 가자. 와, 뱀이다.
예.
아, 거북이다, 거북이!
어, 거북이래. 어.
아빠! 아빠!
어.
내 친구 뜬다, 그지?
차고 안 차고?
차가운데 조금 시원해.
어. 어.
아빠, 가만히 있어줘.
그럴까?
맛있어.
넌 뜨거운 거 못 먹으니까.
너 하나 먹어야. 이거 좀 빼놓자.
먹네.
다 익은 거 아니지?
짠, 예, 짠.
빼놓자, 빼놓자. 빼놔요.
진짜 맛있다.
이거 고기 맛있지?
진짜 맛있다.
엄마, 똥똥가리
어? 내가 산 건 저번에 그렇게 맛이 없어. 나도 하루 샀었는데. 이 안에는 이따 나.
얼른 드세요, 형수님.
또
야, 먹어.
형수님.
떨어져.
진짜 맛있지?
고기도
아, 칼질이 영 어설퍼, 어설퍼.
왜 또?
꼴맛이다.
꼬들꼬들.
꼬들꼬들해?
애들 하나 더 볼까?
우진아, 나오니까 좋지?
네.
자고 갈 거지?
네.
그래, 공사를 해갖고 아주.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 사람도 일해야 되는데 뭐. 괜찮지?
맛있다.
어, 괜찮지. 아빠 맛있어.
이거
근데 기름이 없어서 좋은 거야, 이게.
야야야야야, 또 봐.
뜨거워, 우진아.
맛있어, 우진아?
먹어, 먹어. 끈다. 또 되겠지, 잖아.
어? 국물이 딱 맞은데?
그래?
완판.
많이 온다. 펴놓을까?
오, 비 온다.
먹을래?
됐어.
내가 내만큼이 조금 그 다음에 먹을 거야.
그만큼. 나 아까 왕잠자리 화장실 갔다 나오는데 왕잠자리 날아가고.
이야.
저번에 왕눈이 잡았다?
와, 다 타고 되게 맛있겠다.
그거보다 더 커.
어?
떨어져.
설마.
우진아, 하지 마. 훅 떨어져.
응, 흙 떨어져. 물 떨어져. <laughs>
와. 이거 봐, 이제 맛있는 거 형한테 지금.
뜨거워? 아, 아빠 잘 먹어.
응.
그래가지고 맛있어. <laughs> 맛있게 먹고 있어.
아우, 이거 너무 시커멓다, 이거는.
응.
다 못 먹어, 여보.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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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니, 국물. 다 보여, 이거?
밥 하나.
왜요?
애들 밥 못 먹으면은.
그래서 누워는?
어? 거기 첨벙첨벙 거긴 괜찮아. 여기는 막 미끄러지고 옷 다 젖잖아.
우진아, 이거 뜨거워? 우진아, 이거 뜨거워?